갑시다. 첫 번째 갑니다. 나와라! 아, 이제 더블 S, 아, triple S는 없고요. 아, 근데 두 개는 너무하다. 자, 일단 천천히 까볼게요. 갑니다. 첫 번째. 오, 은교 에스에스 하나 나왔네요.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자, 이번에는 그냥 S인 현각 방어력 하나 나왔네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아, 이번에도 두 개, S 두 개가 나왔어요. 도감 다이아 성공이에요. 라이너리님. 조금 이따 확인해 볼게요. 아싸, 그러면은 크리스탈 얻겠다. 나이스. 갑니다. 첫 번째. 아, 경소낭랑. 이 친구 진짜 잘 나오지 않아요? 예. 뽑기를 하면 거의 팔십 퍼센트는 이 친구 나오는 것 같아요. 오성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다. 오! 월계, 월계. 여러분들 그래도 이득. 나이스. 월계 좋아요. 월계 저 키우고 있어서 지금 일 초월 했는데 이번 주에 이 초월까지 해주겠네요. 네. 월계 nice nice nice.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이번에는 세 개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에스에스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씩 천천히 까볼게요. 첫 번째는 고대수. 저는 고대수 오 초월까지 해줬기 때문에 고대수는 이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스전에서 서서 말고 월계 써도 돼요. 어, 라이너리님 감사합니다. 정보. 서서 말고, 저는 서서가 없어서 지금 월계 키우고 있는 것도 있지만 어, 서서 말고 월계 써도 된다고 하네요. 월계 좋습니다.
미니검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니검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손신, 손신 나왔네요. 자, 세 번째 에스에스라도 하나만. 아, 왕령. 이 친구가 출혈 잘 걸죠. 출혈 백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꽤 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 더 남았거든요, 여러분. 두 번 더 가봅니다. 나와라. 엥? 하나? 실화예요? 와, 이거 에스에스에스도 아닐 텐데 말이 막히네요. 아, 열어봅니다. 자, 경영. 다음 갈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자, 갑니다.
아, 결국 에스에스에스는 없네요. 이번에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 오천 개도 이렇게 안 나오나요? 제가 저번에 사천 개 한번 영상 올린 적 있거든요, 여러분. 사천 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영상 봐주세요. 이것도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성장석 사세요. 성장석 잠시만요. 아, 이번에도 고대수 하나는 자, 손신 나오고 끝났네요.